서대문구가 다음 달 창단 예정인 여성농구 실업팀을 두고 우려 섞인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산이 다른 자치구에 비해 지나치게 많고 예산 조달 방법이 불투명하다는 건데요. 뿐만 아니라 종목 선정과 훈련구장 미비 등 여러 문제들이 산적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조성협 기자입니다.
다음 달 창단을 앞둔 서대문구 여성농구 실업팀 한국 여자농구 대표 선수였던 박찬숙 씨를 감독으로 선임 후 최근 선수 선발전도 진행했습니다. 여성농구팀이 올해 배정받은 예산은 칠억 원입니다. 당초 십일억 구천만 원을 요구했지만 구의회 예결위 심사 과정에서 감액됐습니다. 서울시 타자치구의 경우 실업팀 운영비가 삼억 원에서 오억 원 규모인데 반해 지나치게 많다는 것. 이럴 경우 생활체육 예산을 실업팀 예산으로 쓸 수밖에 없어 애꿎은 주민들이 피해를 입게 된다는 것이 감액의 주된 이유였습니다. 여기에 감액된 예산을 조달할 방법이 없는 것도 문제입니다. 특히 기업의 후원을 받겠다는 구청의 계획은 전혀 진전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가장 큰 문제점은 자금력이라고 보고요. 지금까지 보고에 의하면은 뭐 기업 후원은 거의 얘기가 없고요. 그 생활체육에 들어가야 될 자금이 여자농구로 들어간다고 하면 아무래도 주민들이 이용하고 있는 생활체육의 지원금이 낮아지지 않겠냐는 게 우려스럽습니다.
이에 대해 서대문구는 기업 후원 부분은 난항을 겪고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다만 현재 서울시 보조금 오억 원 지급이 확정됐고 이 년 차까지는 인건비와 운영비를 전액 지원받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구비 부담을 좀 줄이기 위해서 그 외부 협찬이라든지 기업 유치 부분은 좀 막연하게 해야겠다 생각은 하고 있지만 아주, 아주 디테일하고 구체적인 계획이 나온 건 없습니다. 아직. 서울시에서 이 년까지는 백 퍼센트 다 지원해주거든요. 인건비하고 운영비.
종목 선정에 관한 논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서대문구를 제외한 타 자치구는 대부분 비인기 개인 종목 실업팀을 운영하고 있지만 인기 스포츠인데다 단체 종목인 농구를 택한 이유를 이해할 수 없다는 것. 더구나 전국의 여성 농구 실업팀은 세 개뿐이라 성적을 내기도 적절하지 않다고 지적합니다.
종목 성장하는데도 좀 논의를 했더라면 이런 결과가 나타나지 않았을 텐데 아마도 이성훈 구청장님의 단독적인 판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농구하고 어떤 인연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으나 전혀 우리 지역과 맞지 않는 농구 창단.
야구는 축구에 비해서 여자 농구는 조금 약간 인기가 좀 떨어지는 건 맞죠. 서울팀 없다 보니까 그 부분은 좀 약간 관심을 좀 받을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이 밖에 전용 훈련 구장이 없다는 점, 관련 구조례가 제정되지 않은 점 등도 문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서대문구는 선수 기숙사로 사용할 유진상가 내 한 아파트를 임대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음 달 창단식을 열고 공식 일정을 이어나갈 것이라 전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협입니다.